요즘 이거에 진짜 빠져있어요. 그리고 요즘 필수품이죠. 진짜 제가 써본 거 중에 최고예요. 이게 진짜 최고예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매그제이 모델 효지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같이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친구한테 제가 요즘 진짜 잘 사용하고 있는 립스틱 하나를 추천해줬는데 어, 친구가 어, 이거 영상으로 찍어보면 좋겠다 해가지고 오늘 제 파우치에 있는 모든 제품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제 파우치 한번 구경하러 같이 가보실까요? 짠! 우선 파우치부터 소개해드릴게요. 이 파우치는 제가 한 한 달 전쯤 구매한 것 같은데 워크룸 이이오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어요. 색상이 너무 예뻐서 구매를 했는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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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무줄도 달려있고 이렇게. 먼저 어, 너무 많은데? <laughs> 너무 많아. 뭘 되게 많이 들고 나와서 첫 번째로 친구한테 먼저 추천해줬던 립스틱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건데 제가 요즘 이거에 진짜 빠져있어요. 이게 페리페라의 잉크 더 에어리 벨벳 스틱 감성 착장이라고 구 호라고 있습니다. 약간 매트해요. 매트한데 이 막 뭐라 그러지? 진짜 막 건조하다는 느낌이 아니라 뽀송뽀송하게 매트한 그런 느낌이거든요. 이렇게 부드럽게 나옵니다. 색깔 너무 예쁘죠? 제가 웜톤인데도 이 색깔을 잘 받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 보면은 건조할 때 그냥 막 바를 수 있는 립밤. 이거는 많은 분들이 아실 것 같아요. 히말라야 맞죠? 이거? 히말라야 립밤 튜브형으로 되어 있어요. 이거랑 핸드크림. 이건 록시땅 원더풀 로즈 핸드크림이라고 써있네요. 거의 다 써가요. 그리고 요즘 필수품이죠. 네이처 리퍼블릭의 이 뭘 휴대용? 휴대용 손소독제예요. 그다음에 립스틱이 두 개가 더 있어요. 이거는 삐아라고 올리브영에서 샀는데 얘네가 가성비가 정말 좋아요. 엄청 저렴하거든요. 저렴한 거에 비해서 어, 발색력도 괜찮고 지속력도 나쁘지 않아요. 이건, 이건 감성적. 나 감성이라는 거 되게 좋아하나 봐, 그치? <laughs> 이거 이름이 감성적이네요. 삐아 거고 감성적. 이거는 이렇게 약간 누드톤이죠? 아까 거랑 비교해보면 얘는 더, 더 연해요. 그죠? 조금 더 말린 살구빛 나는 거. 이런 느낌? 그리고 이거는 약간 꾸민 듯 안 꾸민 듯 그냥 막 바를 수 있는 거 있잖아요. 위에 같이 발라보면 이건 이렇게 발리거든요. 이것도 매트예요. 제가 좀 매트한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사이닉 마이그라피 매트 블러 틴트 육 호 크리미 에이 애프리콧. 데일리하게 밥 먹고 나서 자연스럽게 그냥 쓱 그냥 딱 내 입술 같다는 그런 색깔입니다. 그리고 렌즈, 렌즈통. 이거는 옛날에 여행 갔을 때 너무 귀여워서 샀는데 진짜 귀엽죠? 그리고 건조할 때 뿌려주는 미스트인데 보통 미스트 뿌리면은 뿌리고 나서 더 건조하다고 느낄 때 있잖아요. 근데 이건 안 그래요. 이거 제가 다니는 피부과에서 산 건데 데이원 미스트라고 진짜 괜찮아요. 이거 이렇게 약간 흔들어서 쓰는 거거든요. 이렇게 흔들어서 쓰는 건데 여기에 병풀 추출물이 들어있다고 해서 한번 구매해봤는데 오, 정말 좋아요. 뿌리고 나서 건조하다고 느낀 적이 한 번도 없어요. 얼마 안 남았네요, 이제. <laughs> 얼마 안 남았는데 이거는 그냥 밖에서 얼굴 같은데 하얗게 뜰 때 있지 않아요? 틀 때? 그때 미스트 갖고도 진정이 안 될 때, 그럴 때 급하게 바르려고 가지고 다니는 그냥 샘플 크림입니다. 디마르 쓰리 건데 이거 괜찮아요. 여기 뭐 여자들의 필수품 들어있네요. 검정머리, <laughs> 고무줄, 건조할 때, 눈 건조할 때 뿌릴 수 있는 그냥 일회용 눈물. 음, 이거는 이거 제가 다니는 네일샵에서 선물로 그냥 주셨는데 요즘같이 건조해서 하얗게 막 뜰 때 있잖아요. 여기 손끝이나 이럴 때. 근데 여기 이렇게 돌려서 여기에 쓱쓱쓱 이렇게 발라주시면 이렇게 막 이렇게 쓱쓱 바르면은 반딱반딱해져요. 이게 오일이 들어가 있는 건데 냄새도 좋고 이거 어디 거죠? 영어로 써있네요. 여기 거예요. <laughs> 이거 좋아요. 가지고 다니면서 그냥 쓱쓱 바르기 좋아요. 저희, 제가 이제 촬영할 때 샵에서 메이크업을 받고 오는데 거기서 그날 발라주신 립이 지워지면은 그걸 그대로 발라야 되니까 이렇게 일회용기에 덜어주시거든요. 이렇게 덜어서 이렇게 조금씩 덜어가지고 오늘 받은 거고, 이거는 들고 다니는 면봉이랑 이 면봉 가지고 이게 컨실러인데 네이처 리퍼블릭 보테니컬 스틱 이건데 저는 이 호 내추럴 컬러를 쓰는데 이게 잡티 가리는데 진짜 제가 써본 거 중에 최고예요. 이게 진짜 최고예요. 여러분 이걸 쓸, 쓰는 팁이 있어요. 이거를 그냥 바르지 마세요. 면봉이 있죠. 여기에다가 톡톡톡톡 희주, 너도 이거 써봤지?
나 이거 집에 있어.
진, 진짜 좋지 않냐 이거? 이름 우리 무슨 광고인 줄 알겠어. 여기 점 보여 근데? 영상에? 내 점? 여기 있다.
이것도 지금 점이라고.
저, 저.
<laughs>
<laughs> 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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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콕 하면 진짜 이렇게 해놓고 이제 손으로 주변만 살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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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진짜 감쪽 같죠?
이건 진짜.
진짜. 나는 이 면봉으로 한다니까 무조건? 진짜 좋아. 이제 이거밖에 안 남았어요. <laughs> 이거는 <laughs> 그냥 당 떨어질 때 먹으려고 가지고 다니는 새콤달콤. 이거는 앞머리 뽕 사라졌을 때 앞머리 이렇게 콕 꼽아놔주면은 볼륨이 생기거든요. 그래서 항상 파우치에 들어가 있는 아이 중에 한, 하나예요.
그럼 이 중에서 베스트 쓰리를 뽑아주세요.
네. 세 가지? 아, 세 가지 너무 고르기 힘든데? 세 가지? 베스트 쓰리? 아, 일단 삼 위! 미스트! 이거 진짜 다른 미스트랑 다르게 정말 촉촉해요. 이 위는 아까 희주한테 추천해줬던 립스틱! 이거 진짜 입이 닳도록 추천하고 있는데 그죠?
강추.
진짜 강추. 이거 색깔 너무 예뻐요. 이거 일 위는 아 뭐 뻔한 거 아니에요? <laughs> 진짜 이거 진짜 너무 좋아요, 여러분. 이거 잡티 가리는데 신이에요. 꿀템 꿀템. 지금 희주도 막 끄덕끄덕거리고 있어.
꿀템이다, 꿀템.
<laughs> 희주도 이거를 어 뭐라?
저 무조건 사라사, 사라사 아이템.
아, 사라사 아이템? 어, 괜찮다. 사라사 아이템입니다, 이건. 이거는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죠? 그냥 바르지 마세요. 면봉과 함께 하세요. <laughs> 정말 신세계를 경험하실 겁니다. 저의 베스트 쓰리는 요렇게입니다. 물론 다른 제품도 너무너무 좋지만 굳이 뽑으라면 이 아이들. 자, 이렇게 오늘 저의 파우치를 함께 탈탈 털어봤는데요. 어떠셨나요, 여러분? 도움이 좀 되셨나요? <laughs> 저 희주, 희주가 의응하고 있어. <laughs> 여러분, 제가 오늘 추천해드린 이 세, 세 가지 베스트 상품들은 한번 써보세요. 진짜 만족하실 거예요. 오늘 그리고 제가 소개해드린 이 상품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추가해 놓을 테니까 거기 참고해 주시고요. 여러분, 오늘 저희 MAGJAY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안녕! 소개해드릴게요. 아, 아, 뭐, 뭐라고? 아니, 안 끊어도 돼. 이거 자르자. 이거 육 일 자르자.
다시.
그만. <laughs> 아, 그리고 이 새콤달콤 레몬맛도 진짜.